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박대범 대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보시는 것 같이 기아의 스토닉 차량이에요. 스토닉 터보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연식은 십팔 년 팔월식, 키로수는 삼천이백 킬로미터, 거의 신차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키로수도 정말 짧고 출고된 지도 얼마 안 된 차량이에요. 외관이랑 뭐 실내 상태는 제가 아까 잠깐 봤지만 상당히 깨끗해요. 그래도 고객님들이 보셨을 때는 약간의 흠이 보이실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외관 부분 확인 한번 해보고 저희 스타트 할 건데, 제일 중요한 건 금액이죠. 금액은 천칠백만 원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신차가가 이천 초반 중반 정도 나오는 차량인데 옵션도 이따가 실내에 들어가서 보실 건데 옵션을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앞쪽 범퍼 한번 보시면은 어... 와, 볼 게 없어요. <laughs> 너무 깨끗해서 이게 진짜 신차로 뽑힌 지 얼마 안 된 차량이다 보니까 앞쪽에도 전혀 뭐 아무런 기스도 없고 흠집도 전혀 없고요. 그냥 세차 한 번만 하면은 될 정도로 상당히 깨끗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라이트 쪽에도 뭐 그을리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 타이어도 완전 신품이고 휠기스도 전혀 없고 휠도 완전 새 거에 외판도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흠집이 전혀 없습니다. 문콕 자체도 아예 없어요. 그냥 새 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뒤쪽 측면에도 아무런 흠집도 전혀 없습니다. 너무 깨끗해요. 뒤쪽 트렁크 쪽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반대쪽 조수석 쪽 측면 쪽 보시면은 이쪽도 아무런 흠집이 없습니다. 이 차는 중고차라고 하기에도 좀 너무 애매할 정도로 너무 깨끗한 상태, 신차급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이 차량 신차로 알아보시고 계셨다고 하시면은 제가 봤을 땐 중고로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실내 안으로 들어가실게요. 옵션 부분 확인 한번 해보면은 음. 자, 이쪽에 열선만 있는 게 아니에요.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백미러 보시면은 측방 감지기 사각지대 모양 보이시죠? 이쪽 경고등이 들어오게 되는데, 운행하시다가 측면 사각지대에서 보이지 않을 시 저희가 이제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 좌측 깜빡이를 켜고 좌측으로 차선을 변경하려고 할 때, 근데 제가 백미러 봤는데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차 센서가 알아서 감지를 해요. 삐삐삐 울리게 됩니다. 들어가면은 사고가 날 수 있다고 감지를 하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이 옵션이 들어가 있으면은 보험료까지도 좀 더 싸져요.
자, 계기판 보시면 키로수 나와 있죠. 정확하게 삼천이백팔십 킬로미터 탄 차량이에요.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주차 가이드라인까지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오디오도 상당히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일반 저희가 이제 보여드렸던 차량들 보시면은 블랙박스가 달려있고 안 달려있는 차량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차량은 블랙박스가 달려있지는 않으세요. 블랙박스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한 블랙박스만 장착하시면은 정말 괜찮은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죠. 차량 상태, 옵션 정도를 간단하게 확인을 한번 해봤는데요. 뒷좌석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뒷좌석 넘어가실게요. 어, 일단은 차가 일 점 영이라서 저는 규격이 상당히 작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어, 뒤에 탔는데 상당히 넓고 편해요. 그리고 시트도, 시트 재질도 제가 봤을 때는 안 좋은 걸 쓸 줄 알았는데, 어, 느낌 자체가 상당히 좋아요. 편하고 몸에 착 감기는 느낌? 그런 느낌이 받고 있고, 그리고, 어, 제일 중요한 거 시트 상태. 그죠? 시트 상태 보시면은 앞좌석이랑 다를 거 없이 쿠션 하나하나 다 살아있고요. 구겨진 데 전혀 없고, 그리고 시트가 해진 곳도 전혀 없습니다. 역시 신차급 중고차죠. 상당히 깨끗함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폴딩까지 되세요. 네, 뒤쪽에 이제 트렁크 공간이랑 이어질 수 있게 좀 많은 짐을 실으신다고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폴딩을 해서 짐을 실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트렁크 공간은 일반 세단이랑 다르게 안쪽으로 길게 뻗어 있지는 않아요. 이게 에스유브이인데 좀 소형 에스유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이어 공기압 키트도 다 들어가 있고요. 뒤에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깨끗해요. 뒤에 뭐 거의 짐을 안 실으셨던 것 같은데, 아, 짐을 한번 실으시긴 했던 흔적은 보이긴 해요. 근데 어디가 까지거나 틀어지거나 손상이 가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외관 상태랑 실내 상태 확인을 한번 해봤는데요. 제일 중요한 건 차량 성능이죠. 어, 차량을 얼마 안 타고 혹시나 사고가 나서 접촉이 있을 수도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일단 저희 성능장에서는 아무런 교환도 없다고 나와 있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는 거기 때문에 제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저희 성능, 제가 성능 이제 차량 한 번 더 성능 점검을 해보고 저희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성능까지 다 확인을 해봤는데요. 뭐 어디 접촉이 있다든지 뭐 문제가 있다든지 파손이 됐다든지 수리를 했다든지 그런 흔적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차량은 신차 보증기간이 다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소모품부터 엔진 미션 보증기간까지 다 남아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타셔도 되시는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다시 한 번 더 차량의 스펙을 얘기를 해드리면은 스토닉 일 점 영 터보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그리고 연식은 십팔 년 팔월식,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빨간색이고요. 그리고 키로수는 삼천이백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제일 중요한 가격은 저희 싼마이카에서 천칠백만 원에 저렴하게 드리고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자, 일단 이렇게 스토닉 차량의, 어, 차량 뭐 정상은 다 뭐 얼추 다 끝났는데, 저희 영상 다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고 하시면은 혹시나 마음에 안 드시다고 하셔도 저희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